04 순환소수 1번 보자. 1번 다음 순환소수를 간단히 나타내고 순환마디를 구하여라. 5.07474. 야, 이거 747474가 반복되네. 그러니까 나타내면 5.0747 하고 4 위에다가 점 찍어라. 이게 이제 순환수 나타내는 방법. 그 순환마디는 74네. 순환마디 74. 그 다음에 2번 0.468468. 야, 468, 468이 반복되네. 그러면 0.468. 야, 이게 순환은 이제 3개가 하니까 요 양 끝에다 점 찍어. 6에다 점 찍으면 틀려. 양 끝에다만 찍어. 그 순환마디는 468. 순환마디 3번 3.9086. 아, 이거 순환마디 4개다. 9086, 9086. 그래서 3.9086. 이게 점은 양 끝에다가만 찍는 거야. 그 순환마디는 9086. 그 다음에 0.0404. 야, 이거 저기 이거는 요 소수점 아래만 하는 거. 소수점 위에는 보는 거 아니야. 소수점 아래 0404야. 그래서 4.04. 그러니까 0하고 4 위에다만 찍는 거지. 순환마디는 0하고 4. 소수점 아래만 보는 거야. 요 밑에. 요 위에는 보는 거 아니야. 0404야. 40 쓰면 틀려. 이게 답이다. 그 다음에 2번. 3분의 2와 6분의 11의 순환마디를 각각 A, B라고 할 때 A 더하기 B 값은, 아, 이거 3분의 2. 이거 순환마디 쓰려면 소수로 나타내야 되거든. 그럼 3분의 2는 2 나누기 3이야. 야, 설마 이거 못하는 놈 없겠지? 2 나누기 3. 2 나누기 3. 그러면은 0. 이제 6. 6을 하면 18이니까 2 나오네? 또 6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계속 0.666 나오는 거야. 그래서 순환마디 6이다, 6. 3분의 2는. 그 A가 6이 되는 거야, 6. 그 다음에 B는 6분의 11. 6분의 11은 6분의 11, 11 나누기 6이라고. 11 나누기 6. 그럼 11 나누기 6을 하면은 11 나누기 6. 11 나누기 6. 그 먼저 1이 되네. 6 나누면은 5, 0 하면은 8, 48 나누니까 2, 6, 3, 18. 빼면 또 2. 아, 또 2가 나오고, 그럼 계속 3, 3, 3 나오겠다. 그래서 1.8333. 1.833. 그럼 순환마디는 3이네, 3. 3이 계속 나오네. 그러니까 B는 3. 그럼 두 개 더하면 9다, 9. 6 더하기 3, 9. 답이 4번. 4번. 그 다음에 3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순환소 1.3은 3분의 4다. 아, 이거는 그럼 4 나누기 3으로 해봐. 4 나누기 3으로 하면은 1.3333 나와. 아, 그래서 맞다. 아, 그 다음에 2번 1.01 001 이 뭐야 0011 000 111 이거 순환소수 아니지? 이 반복이 돼야 되거든. 반복이 돼야 돼. 반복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거 반복되는 게 없다. 그래서 순환소수 아니다. 맞다. 3번 모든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아, 아니야. 순환하는 것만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는 것만. 순환하는 것만 분수로 나타내. 그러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있습니까? 있어. 근데 그거는 중3 때 배워. 그러니까 순환 안 하는 무한소수는 무리수라고 해서 이거는 분수로 나타낼 수가 없다. 이거는 이제 중3 때 배운다. 중3 때. 4번 모든 순환소수는, 그치. 순환하는 거, 그러니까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는 게 유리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4번 맞다. 5번 모든 순환소수는 무한, 맞지? 순환소수는 계속 순환하잖아. 끝이 없다고. 무한소수다. 맞다. 틀린 게 3번. 4번 분수 13분의 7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100번째 자리수. 이거는 이제 나누기 해를 해봐야겠다. 이거 13분의 7을 소수로 나타내면 7 나누기 13 해야 되거든. 7 나누기 13. 아, 7 나누기 13. 자, 그럼 해보자. 7 나누기 13이다. 7 나누기 13. 그러면은 7 안에 이제 13 안에 0.10, 0점을 쓰고, 그 다음에 0 쓰고, 그럼 70 안에 13이 5개 들어가죠. 5개. 그러면 65 빼면은 5, 그 다음에 0 쓰고, 3이구나, 3. 그럼 39 빼면은 11, 또 0 쓰고, 그러면은 110 안에 13이 7, 8, 8이지, 8. 8 하면은 104 빼면은 6, 또 0 쓰고, 그 다음에 셋, 넷, 4. 그러면은 52 빼면은 8. 아, 8 안 나오네. 그 다음에는 얼마 나오냐? 6? 6이나? 6? 6 하면 78 빼면은 2. 아, 안 나오네. 한 번 더, 1. 13 빼면은 7. 어, 나왔네, 이제. 7 나왔지? 여기 7 있잖아, 7. 7 나왔잖아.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반복되는 거야. 다시. 그러니까 538461이네. 538461. 538461. 그러면은 이 순환마디가 538461이야. 538461. 아, 그러니까 538461. 아, 쉽네. 그러면은 5 순환마디가 5, 3, 8, 4, 6, 1 이렇게 나와. 0. 0. 근데 소점 아래 100번째. 아, 100번째. 그러면 이게 이제 소점 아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라고. 그럼 이게 반복이 돼. 그럼 100번째는 어떻게 구하냐? 100번째. 100번째. 그럼 100번째는 이걸 이제 100을 나누기 6을 해. 100을 나누기 6을 하면은 16이 나오나? 그러니까 16 곱하기 6 더하기 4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16번을 돌아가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아, 요게 된다. 요게 나온다. 네 번째. 그치? 답이 4다, 4. 4. 그 답이 3번. 이렇게 되는 거야. 3번. 이건 이제 100번째, 이거, 요런 건 시험에 잘 나지? 반드시 알아둬야 돼. 그 다음에 5번. 다음 순환소수를 무한소수로 나타냈을 때 소점 아래 20번째. 그럼 먼저 이것부터 보자. 가로 1번. 순환소수 0.194. 가로 1번. 순환소수 0.194. 야, 0.194. 이거는 194가 이제 순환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나오네. 0.194, 아, 194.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자리가, 요게 첫 번째 자리가 되는 거고, 요게 두 번째 자리가 되고, 요 세 번째 자리잖아, 세 번째 자리. 이렇게, 이게 반복되잖아, 이게. 이게 194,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또 194가 나오겠지, 194. 그게 또 몇 번째 자리야? 이게 그러면 네 번째 자리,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계속 194 반복된다고. 그러면 이제 20번째 자리는, 20번째 자리. 그럼 20번째 자리는 20 나누기 3을 하면 되겠네. 그럼 6이 되지, 6. 그러면은 6 곱하기 3을 한 다음에 더하기 2. 아, 두 번 더 간다. 2. 그럼 어떻게 돼? 여기는 두 번째. 답이 얼마? 9. 9. 아, 그래서 이거는 9가 된다. 가로 1번은. 20번째 자리. 그 다음에 가로 2번 1.243. 가로 2번 1.243인데, 야, 43이 순환하네, 432. 그러면 이건 이렇게 돼. 1.2, 43, 43, 43 이렇게 간다고. 그러면은 이게 소점 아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이렇게 되지. 네 번째, 다섯 번째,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즉 뭐가 되냐? 홀짝이 되는 거야. 홀짝. 홀짝. 홀짝 되지.
그래서 짝이다. 짝이면 4, 홀이면 3, 짝이면 4, 홀이면 3. 야, 그러면 20번째면 뭐가 되겠냐? 20번째면. 20번째 짝이잖아, 짝. 짝이니까 이게 되겠네. 4. 그래서 20번째 뭐가 된다? 얘는 답이 4가 된다. 자, 그래서 가로 1번은 답이 9고 가로 2번은 답이 4번 나온다. 홀짝이다, 홀짝. 그 다음에 6번. 6번 분수 33분의 16의 순환마디를 x라 할 때 198분의 x의 순환마디 야, 그러면 x 구해야겠다. 아, 그러면 이거 33분의 16 순환마디 구하려면 16 나누기 33을 해야 돼. 16 나누기 33. 아, 해보자. 16 나누기 33 해보자. 그러면은 16이 아니라 0점이 들어가고 0 쓰고 4. 그치, 4. 4가 들어가네. 그러면은 132 빼면은 160, 28. 아, 또 이제 0 써야겠네. 0 쓰고 9 안 돼. 8. 8 되겠다. 8. 8 쓰면은 264. 빼면은 10, 아, 또 16 나왔네. 16, 이거 16 나왔지, 16. 그러니까 여기 16 나왔잖아. 16. 16 나왔잖아. 그치? 16, 16. 그러면 이제 반복이 되겠네. 48, 48. 그러니까 순환마디 48이네. 순환마디. 아, 이건 순환마디 두 개네. 48. 그러니까 X가 48이야. 48. 그러면 이제 198분의 48을 구하는 거네. 198분의 48. 그럼 이것도 해보자. 그러면은 이제, 그럼 198분의 48의 순환마디를 구하려면은 소수 나타내야 돼. 근데 이게 약분이 되네, 6으로. 6으로 약분하면은 33분의 8이야. 지금 뭐냐면은 8 나누기 33을 하는 거야. 아, 8 나누기 33. 그럼 8 나누기 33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0.0 쓰고 2. 그러면 66. 빼면은 14. 또 0 쓰고 4. 4로 하면은 132. 빼면은 8. 8 나왔네? 나왔지? 여기, 저기 8 나왔지? 8. 그러면 이제 반복되네, 2, 4가. 2, 4. 그래서 순환마디가 뭐가 되냐? 아, 2, 4가 된다. 아, 답이 여기서 2, 4구나, 2, 4. 답이. 그래서 답이 2, 4가 된다. 이제 순환, 이거 똑같은 게 나오는 순간 계속 반복되니까. 2, 4가. 그 다음에 7번.
7번 순환소수 1.2345의 소수점 아래 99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하여라. 그러면은 이거는 1.2 3, 4, 5, 3, 4, 5 이렇게 한다는 얘기잖아. 3, 4, 5. 그러면 이제 이거 한번 찾아보자고. 그러면 이게 소수점 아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즉 이게 이렇게 반복된다고. 아, 이거 색깔 다른 걸로 했어야 되는데. 5, 6, 7. 이게 반복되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8, 9, 10. 이렇게. 그러면 뭐가 되냐? 자, 그러면 이제 세 개씩 반복이 돼, 세 개씩. 그러면 99번째다. 그러면 99번째 세 개씩 반복된다고, 세 개씩. 세 개씩 반복되는. 그럼 99번째는, 그럼 99 나누기 3을 해봐. 99 나누기 3을 하면은 33. 딱 떨어져 버리지. 나머지가 없지. 나머지가 없다고. 야, 즉 뭐가 되냐면은, 여기 딱 보면은 3의 배수라고, 3의 배수. 요거에 돼, 요게 되는 거예요, 요거. 3의 배수. 그러니까 3의 배수가 전부 다 4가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가 돼? 답이 4. 3개가 반복되니까 나누기 3을 해가지고 찾는 거야. 답이 4다. 그 다음에 8번. 8번. 분수 7분의 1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 숫자를 an이라 하자. 이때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짠짠짠 더하기 a50의 값을 구하여라. 와, 이거 굉장히 되게 어려운 문제네. 일단 이거 소수로 나타내야겠다. 7분의 2를. 그러면은 2 나누기 7을 해보자. 야, 이거 어려운 문제다, 이거. 2 나누기 7. 그러면은, 아, 이거 배경 좀 바꿔야겠다. 칸. 자, 2 나누기 7. 2 나누기 7. 그러면은 0.2, 0 쓰고 14 빼면은 6, 또 0 쓰고 7, 8에 56 빼면은 4, 그 다음 또 0 쓰고 7, 5, 35 빼면은 5, 또 0 쓰고 7, 7에 49 빼면은 1, 또 0 쓰고 7, 1은 7 빼면은 3, 그 다음에 4가 되는 거지. 4, 7, 4, 28 빼면은 2, 2 나왔다.
여기 2가 있지. 나왔다. 그러면 또 이제 285714가 또 반복되겠다. 그러니까 요거는 순환마디가 285714야. 28, 그러니까 0.2857114 이거라고. 이건데 이것까지는 이제 했단 말이야. 근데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의 숫자를 an이라 하자. 이때 a1 더하기 a 더하기 a3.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좀 지우고. 소수점 아래 이 말이 좀 되게 어려웠어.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의 숫자를 an이라 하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n에다가 1을 집어넣어봐. 1. 그러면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의 숫자를 a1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자리 숫자가, 그러니까 n에다 1 집어넣으면은 n에다 1 집어넣으라고 이렇게. 그럼 첫 번째 자리 숫자가 a1이라고. 그럼 a1은 얼마냐? a1은 2네 2. 이거 2가 되잖아. 그러면은 만약에 두 번째 2를 집어넣어봐. 2. 그럼 2를 집어넣으면은 여기 2가 되거든. 그러면 두 번째 자리 숫자가 A2가 돼. 그럼 두 번째 자리 숫자는 8이네. 8. 8. 3 집어넣으면 세 번째 자리 숫자는 A3이 돼. A3. 그러면 3 집어넣어보자. 그럼 3, 3 집어넣으면은 A3. 그럼 세 번 5가 되는 거죠. 5. 2 되지. 그럼 네 번째 자리 숫자가 A4라고. 그럼 A4는 얼마가 되냐? 7이 되네. 7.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1부터 어디까지? 50까지 더하라는 얘기야. 50까지. 그러면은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구했잖아. 0.0.285714라고. 그러면은 요게 첫 번째 자리야. 그 A1이 돼. 요게 A2가 되고, 아, 좀 더 크게 써야겠다. 0.0.285714가 나왔어. 요게 이제 순환을 해. 순환해. 그러면은 첫 번째 A1이 요게 되는 거야. 이게 A1이 되는 거야. A1이 2가 되는 거지. 첫 번째 자리수. 그럼 A2는 8, A3은 5, A4는 7, A5는 1, A6은 4가 되는 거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A1이 소수점 첫 번째 자리수니까 2잖아. A2는 8. 그럼 이런 식으로 가면은 A7은 또 2가 되는 거야. A8은 8, A9는 5, A10은 7, A11은 1, A12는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어디까지 하라고? 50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 간다? A50까지. 아, A50이면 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는 그러면 A48이 나오겠고, A48. 그 다음에 저기 이게 되겠지? A 49, A 50 이렇게 되겠지. A 49, A 50. 이해되지? 이걸 다 더하라고. 다 더하라고. 그러면은, 야, 그러면은 이제 요거 한 줄 딱 더하면 얼마가 되겠냐? 딱 더하면은. 그러면 2, 8, 5, 7, 1, 4 더하면 되잖아. 2, 8, 5, 7, 1, 4. 2, 8, 5, 7, 27? 27이지? 이거 다 더하면은, 요게 2, 8, 5, 7, 1, 4잖아. 2, 8, 5, 7, 1, 4, 27. 그럼 27이 몇 개 있어, 이게? 8줄이네, 8줄. 6부터 8줄이네. 이 8줄이 나온다고, 8줄. 8줄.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되냐? 27 곱하기 8을 하는 거야. 그럼 216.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48까지. A48까지 더하면 216이라고. 에다가 두 개 더 남았지. A49, A50. 그럼 A49는 2고, A50은 8이고. 그럼 두 개 더하니까 이거 10이잖아, 10. 그러니까 두 개 더하니까 답은 뭐가 돼, 그래서? 그러니까 A49가 2고, A50이 8이니까 이거 다 더하면은 226이 된다, 답이. 그래서. 226. 아, 어렵다, 어렵다, 이거. 답이 그래서 226이야. 되게 어렵지? 아, 되게 어렵다. 아, 열심히 하자.